좀 보고 싶으세요? 어떤 포즈? 어? 마이크 살짝 들어드릴게요. 네, 와서 왼쪽부터 촬영하도록 하겠습니다. 좋습니다. 현장을 담아서 내일 저녁 6시에 가급적이면 해시태그 오늘은 왠지로 마구 공개를 해주시면 부탁드리겠습니다. 좋습니다. 하나, 둘, 셋. 좋습니다. 이어서 가운데, 중앙, 가운데 바라보시고요. 좋습니다. 하나, 둘, 셋. 보라트도 또 해주시고 왼쪽까지 챙겨주시네요. 좋습니다. 마지막 오른쪽, 오른쪽 바라보면서 하나, 둘, 셋. 그리고 저 뒤쪽에도 많이 계셔서 오른쪽 뒤쪽 중앙 왼쪽도 함께 바라보실까요? 하나, 둘, 셋. 좋습니다. 왼쪽 뒤에도 한번 바라보시고 하나, 둘, 셋. 마지막 오른쪽 뒤에 끝에 계신 자, 하나, 둘, 셋. 자, 끝으로 안 보고 좋습니다. 야. 자, 이어서 우리 이쪽 앞쪽에 계시면 여러분과 함께 추억을 남길 수 있는 포토그래퍼님이 앞쪽으로 좀 이동해 주시고 여러분들도 함께 이찬원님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애정하는 마음으로 뒤쪽 앉아서 네, 이렇게 일단 보이나요?
같이 찍을까요? 그러면 같이.
괜찮아요? 그래서 그렇죠. 좋습니다. 함께 촬영하겠습니다. 플래카드 들고 오신 분은 들어주시고 그리고 이찬원님과 정규 2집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함께 촬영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하나, 손 심심하신 분들은 머리로 크게 하트. 이찬원 사랑하는 마음으로. 자, 하나, 둘. 뒤에 다 보여요. 와서 이게 와서 제가 한번 확인해 볼까요? 뒤에 안 보인다 계속 다 나와요. 뒷부분까지 다 나오는데요. 후레쉬까지 터져서 맨 뒤도 다 잘 나오는데요. 자, 하나, 둘, 셋. 오, 너무 잘 나온다. 잠시만요. 저도 엄마한테 자랑해야 돼서. 와서 제가 하나 둘 셋 하면 찬란 대박을 위해서 찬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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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 번 외치면 되겠습니다. 정규 2집이니까 여기 2, 2, 2 와서 자, 찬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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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둘 셋 찬란 찬란 찬란. 그리고 제가 오늘은 하면 왠지, 자, 오늘은 왠지 한번 다시. 자, 오늘은 왠지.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자, 아쉽지만 이제 현장 계신 분께 끝인사를 함께 드려야 될 텐데요. 우리 정규 2집을 응원하는 마음으로 한 마음으로 함께 해주신 찬스분들께 끝인사 좀 부탁을 드릴까요?
네, 정규 2집 오늘은 왠지라는 타이틀곡으로 찬란 여러분들과 함께 이렇게 청음회를 하게 됐는데요. 가까운 자리에서 여러분들과 또 이제 또 발매 하루 전에 여러분들과 먼저 함께하게 돼서 너무 행복했고요. 그리고 또 제가 뭐 무엇보다도 이제 제 정규 앨범을 이렇게 발매하고 활동을 할 수 있는 데에는 여러분들이 가장 1순위고 우리 찬스 여러분들을 제가 정말 너무 감사하고, 그런데 이제 또 이 정규 앨범을 발매할 수 있기까지 또 정말 많은 분들의 도움이 있었거든요. 그 관계자 여러분들, 또 오늘 또 이렇게 또 청음회를 진행해 주신 우리 MC 베리 씨부터 시작해서 <laughs> 감사합니다. MC 씨에게 오늘 또 긴 시간 함께 해주셨는데 정말 저랑 이렇게 무언가를 같이 하면 사전에 정말 준비를 많이 하시는 분이거든요. 박수 한번 보내주세요.
아유, 아닙니다. 예, 감사합니다.
정말 많은 우리 또 관계자 여러분들께도 너무 감사드린다는 말씀드리고 싶고, 무엇보다도 저의 노래를 들어주고 저를 사랑해주시는, 그리고 또 저의 음악을 사랑해주시는 우리 찬스 여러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제가 이 얘기를 사실 할까 말까 굉장히 고민을 좀 많이 했었는데요. 오늘 여기서 해도 되지 않을까 제가 싶어서. 아니요. 별 얘기 아니에요.
<laughs> 왜냐면 소속사 관계자분들이 깜짝 놀라갖고 지금 저를 바라봤는데, 네,
아니요. 가끔씩 이제 제가 이렇게 활동을 하다 보면 이제 저희 회사 또 관계자 여러분들과 많이 이렇게 함께하게 되잖아요. 그죠? 저희 이제 관계자 여러분들이, 우리 또 회사 담당 실무자분들이 가끔씩 이렇게 또 실수도 하고는 하시는데, 사실 이번 정규 2집 앨범 준비하면서 제가 정말 고마움을 많이 느꼈어요. 이분들이 정말 많이 도움을 주셨거든요. 근데 이제 뭐 가끔씩 이렇게 실수를 할 때마다 이제 또 뭐 이분들도 굉장히 많이 힘들어하시고 그럴 때가 있는데, 여러분들께서 조금 이렇게 또 너그럽게 이렇게 용서해 주시고 또 이쁘게 봐주셔서 오늘 이번에 정말 그 앨범 준비하면서 고생들을 많이 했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 그분들께 좀 노고가 많으셨다고 박수 한번 보내주시면
네, 고맙습니다. 지금 왼쪽 앞쪽에 계시는데 우리 관계자분들께 감사의 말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함께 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이제 또 내일 발매되는 찬란, 그리고 또 특히나 오늘은 왠지라는 타이틀곡으로 여러분들께, 제가 아까도 말씀드렸잖아요. 그 노량진에서부터 셀리가 완전히 다 바뀝니다. 바뀌는 setlist로 또 새롭게 발매되는 음악으로 여러분들께 진정성 있게 다가갈게요. 정말 이번 앨범 준비하면서 정말 진지하게 정말 진정성 있게 준비를 했거든요. 여러분들께 좋은 모습 많이 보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지금까지 찬란하게 돌아온 이찬원님과 함께 청음회 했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고마워요. 네,
여러분 감사합니다. 오늘도 내일도 언제나 사랑합니다. 고맙습니다.
오대연사 고맙습니다. 이것도 좀 시간이 충분하다면 좀 아쉬우시죠? 아쉽죠? 원래 예전 같으면 우리 소속사에서 다 이렇게 인사하고 올라가서 이렇게 함께하고 해야 되는데 아시다시피 그 새우젓 그 <laughs> 마포 이제 가서 아시다시잖아요. 지금 뒤에 일정이 없으면 뭐 이렇게 하겠는데 이찬원님이 또 새롭게 또 착장하고 준비하고 함께 해야 돼서 좀 다시 한번 좀 양해와 기다려주셔서 감사의 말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